이게 뭐예요, 진짜. 갑자기 딸딸딸딸딸딸딸 막 이러는 거, 막 제가 두 번째로 좋아하는 노래 하나인데, 와,
인사 대신 전해줄게요. 얼굴 봐야 되잖아요.
아니?
이게 왜 토카우드에 생기냐고요.
제인 씨는 같이 안 왔어?
어이가 없네, 진짜.
아니, 피곤해 보여서 들어가 쉬라고 했어요.
제 캐릭터를 불려보겠습니다.
대신 인사 전해달래요.
마스크팩 하고 있네.
너 다니는 병원에서 알바한다며.
얘 불러올까? 아니다.
네가 소개한 거야?
마스크팩 하고 있는 상태로 가자. 잠옷 입었어요.
내가 얘기했어.
<laughs>
매일 나가는데 알아야 하잖아.
이렇게 놀아요.
접수 창구 그런 데서 일하나?
예, 아무튼 이렇게 놀아요.
네.
아무튼 제가 또 닉변 할 건데요.
처음이라 서툴 텐데. 인테리어 디자이너라 그런 거 잘 모르잖아.
닉변이 안 될 수도 있거든요.
병원에 잘 얘기해줘.
14일에 안다면.
서툴러도 이해하라고.
그럴게요. 피곤해서요.
제가 생각해둔 게 있는데 이미 있는
쉴게요.
그래, 쉬어라.
닉네임이더라고요. 그건 제 이름에 있는 하를 따서 만든 건데
얼굴이 안 좋아 보여. 무슨 일인지 물어봐.
사서 걱정이야.
이미 있는 닉네임이어서 딴 걸로 지으려고요.
걱정 말고 좀 쉬, 얼른 주무셔.
아이, 자.
제가 하고 싶은 닉네임은 하루거든요.
네 엄마 걱정해. 밖에서 무슨 일 있었어?
근데 찾아보니까
아니에요. 정말 피곤해서 그래요.
이미 있어서 못하겠더라고요.
아, 제인 씨도 이름이 강재인 아니야?
그래도 닉네임
왜요?
아니, 아까 YL그룹 갔다가 죽은 대표 딸 이름이 강재인이라길래 생각이 났어.
어차피 제가 하고 있는 양이 이 닉네임도 다른 유명 유튜버들이랑 겹치는데 그냥 하루로
회사에 왔었어요, 삼촌?
사실은 녹음에서 강요한 사모 만났거든.
할까요? 예, 아무튼 네, 그렇고요.
강재인 말이야. 네 말대로라면 가짜를 진짜 조카처럼 꾸민 거잖아.
이건 또 뭘까요?
그래서 확인하려고 물어봤지. 진짜가 맞냐고. 끝까지 맞다고 하는데 느낌이 오더라고.
저는 손질을 안 해가지고요.
아니야.
손질을 안 했는데. 손질을 안 하는데 왜 얘기 있냐고요?
진짜 큰일 날 뻔했어. 그 강세기 말이야.
그냥 전에 알고 있을 분들은 알고 계실
마주쳤는데 알아듣고 조마조마했다니까.
YL그룹 출입 삼가세요.
거지만, 예,
혹시라도 저쪽에서 삼촌이 누군지 신분 노출되면 계획 전부 틀어져요.
이게 그냥 업데이트가 생겼더라고요.
누가 젓가락 훔쳐간 것 같은데 또.
그래가지고 무과금도 그냥, 예, 그렇게, 할 수가 있게 됐습니다. 제 집을 소개합니다. 막 7살 때는,
내가 아니라고 했잖아.
건축 상태가 좀, 예, 제가
아니라고. 아니라고 그렇게
창고했을 때는, 예, 거의 예뻤었는데, 7살 때 혼자 할 때는 또 안 예뻤단 말이죠. 너무, 너무 물건이 많고 그랬거든요. 그런데 여기는, 이건 제가 봐도, 못 꾸몄다. 여러분, 그쵸? 못 꾸몄죠? 여기 가수들로 꽉 차가지고, 이게 아래에 있는 남돌들은, 예, 아무튼, 제가 인테리어 공유?
우리 잘못이 아니야.
아무튼 그런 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딴 거, 삐!
내 탓 아니야.
일단 이런 것들은 안 해도 되잖아요. 삐! 예, 아무튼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얘도 안 되잖아. 이거 꾸겨. 이것도 넣어. 너 이렇게 해. 아무튼 많이 참고해 주시길 바라고요. 그럼 저는 이만.
공모전 최종 심사 통과했어요.
그래요? 축하해요.
이거 어떻게 하냐?
지금까지 블라인드라 무사히 통과했지만 이제부터가 문제예요.
아니,
최종게 만들어야죠. 네. 아니요. 내일 회사로 갈게요.
저 마지막에 잔 그거는 쓰입니다. 제가 글자 쓰는 걸 굉장히 귀찮아가지고요.
네.
예, 죄송합니다. 예.
아침부터 어쩐 일이야?
자, 그럼 전 이만.
할 얘기가 있어서. 자리
작작작작.
금자씨, 우리 커피 두 잔 좀 부탁할게요. 금자 씨한테 뭐 할 얘기 있어?
속도가 너무 느릴 수도 있습니다.
아니야.
너무 빠르거나 느릴 수도 있습니다. 참고로 무료 인테리어입니다.
전화로 하려다가 얼굴 보고 얘기하는 게 낫지 싶어서 왔어요. 은호 아빠 YM그룹 회장 말이야.
끝. 예, 너무 짧았죠? 죄송합니다.
김 선생 동생이 누군 줄 알았어.
그럼 끝.